침례교회 1호 선교사인 고 김원배 선교사님과 우리 교회가 파송한 김대경 선교사님, 박경옥 선교사님, 박상진 선교사님께서 선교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일본입니다. 일본에는 1992년 3월에 파송받은 박점득 선교사님이 일본 복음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몽골입니다. 몽골은 현재 활발한 선교 사역이 일어나고 있는 나라로 1995년에 파송되신 여병무 선교사님, 고현훈 선교사님, 이한상 선교사님이 울란바토르 대학을 중심으로 헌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미얀마입니다. 미얀마에는 현재 김현규 선교사님이 선교하고 계십니다. 김현규 선교사님은 호주에서 원주민 선교에 헌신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은 가나입니다. 아프리카 가나에는 임철순 선교사님이 가나 국제대학을 중심으로 현재 선교를 활발하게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다음은 캄보디아입니다. 캄보디아에는 김조동 선교사님, 손춘영 선교사님께서 청년 사역을 중심으로 선교하고 계신 나라입니다. 다음은 태국입니다. 태국에는 1999년 파송받은 박형수 선교사님께서 미전도 종족을 중심으로 선교하고 계신 나라입니다. 다음은 모로코입니다. 모로코에는 현재 김아벨 선교사님께서 이슬람 국가 복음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에는 이지성 선교사님이 파푸아 무릎 부족 선교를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멕시코입니다. 멕시코에는 추기성 선교사님이 인디언 부족을 대상으로 선교하고 계신 나라입니다. 다음은 중국입니다. 중국에는 신수호 선교사님, 장량 선교사님이 13억 대국의 복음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우리와 동족이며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북한입니다. 북한 동포의 구원을 위해 박사무엘 선교사님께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라오스입니다. 라오스에는 황호선 선교사님께서 학원 사역을 중심으로 현재 선교를 활발하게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미국입니다. 미국은 표수다 선교사님, 베스킨 선교사님 등 수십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여 이 땅에 성서 침례교회를 세운 나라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이 땅에 성서 침례교회가 세워진 지 60년이 되었습니다. 현재 13개 국가 21명의 선교사를 파송하여 지상 사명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학생들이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함께 찬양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아시는 분들은 함께 한마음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영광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